최하, 예, 반갑습니다.
최하, 반갑습니다.
예, 오늘 또 센텀부부치과 다시 방문했습니다. 예, 오늘 조금 가벼운 얘기 하고 싶은데, 예, 치과 의사한테 궁금한 점, 지금 일반 치과 선생님들이 아니시고 치과 전문의 선생님들이신데, 제가 지지난번 편인가 이제 치주과 전문의란 거를 또 처음 들었고, 그 다음에 통합치과 전문의, 예,
음,
네.
제도를 제가 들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의료 쪽에 있다 보니까 또 치과계는 또 다른 전문의 제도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게 되게 궁금해요. 그래서 이제 어떤 이제 커리큘럼을 통해서 치과 전문의가 되는지, 치과 대학은 몇 년을 다니는지 아주 기초적인 것도 사실 저도 잘 몰라요. 그래서 그거를 질문 드리고 싶은데, 치과 대학은 그러면은 이제 몇 년제죠?
음,
네, 치과도 똑같이 예과 2년과 본과 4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
음,
아, 그러면 이제 예과 2년은 좀 대학생 생활하고 4년은 죽어라
네, 맞습니다.
음,
네.
공부하고, 예, 그런 과정을 또 거치게 되는군요. 그러면 이제 저희는 이제 인턴 과정 있잖아요, 의사들은.
네.
근데 치과 전문의 과정에서 인턴 과정은 제가 들어본 적이 좀 없는 것 같아요.
음.
음,
그럼 바로 이제 그 전문의 과정으로 들어가시나요?
네, 전문의 과정도 의과랑 똑같이 인턴 1년과 레지던트 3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
아, 제가 몰랐습니다.
음,
<laughs> 그러면 인턴 1년은 이제 여러 과를 다 돌고, 그
<laughs> 네, 맞습니다.
음,
다음에 전문의 과정은 이제 의과는 이제 3년 내지 4년인데 치과는 이제 3년을 해서 토탈 인턴 1년, 레지던트 4년, 3년
아, 맞습니다. 네,
3년.
네, 총 4년.
해서 총 4년의 수련의 기간이 있군요.
네,
음,
아, 전문의가 저희는 지난번에 2개 들었잖아요.
맞습니다.
그 총 몇 가지가 있죠?
치과의 전문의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 치주과 전문의가 있고요. 두 번째로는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, 세 번째로 구강내과 전문의, 치과 보철과 전문의, 치과 보존과 전문의, 교정치과 전문의, 네.
음, 음,
어려워, 어려워.
<laughs> 소아치과 전문의, 영상방사선의학과 전문의, 예.
음.
치과 방사선학과 전문의, 이렇게 부산대학교 치과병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,
통합?
아, 통합치과 생겼죠.
아 맞다, 나를 지금 <laughs>
본인 과를 빼먹었어, 지금.
<laughs>
통합치의학과 전문의까지 해서 이렇게 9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고요.
예.
그 외에도 이제 기초 예방의학과라던가 등등의 전문의가 있습니다.
아, 그 중에서 이제 이름을 들으면 다 알 수 있는데,
네,
네.
이제 마지막에 깜빡하셨던 본인 전문가인데,
네, 맞아요.
<laughs>
통합치의학 전문의는
치의학 전문의. 네.
네.
사실 처음 들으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,
음,
네.
예, 어떤 개념일까요?
통합치의학과 전문의는 나머지 이제 임상 전문의 영역을 조금씩 더 심화해서 배우는 과정을 거친 전문의를 이야기를 하고요. 통합치의학과 전문의를 이제 이해하기 쉽게 이야기하자면 의학 쪽에서는 가정의학과와 좀 비슷한 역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맞습니다.
음.
여러 가지를 이제 통합해서 이제 외과 부분, 내과 부분 다 이제 지식을 갖고 있으신 그런 통합 치주과 전문의.
네. 통합치의학과.
아,
어려워요. 아까 제일 어려웠던 게 뭔지 알아요?
어렵죠.
네.
치의학과.
구강 무슨 구강 뭐
악안면외과.
아감마외과.
악안면 외과. 나 아까
제가 더 기억력이 좋은 것 같지
네. 네.
듣는데 잘못 들었나 싶었어.
않아요?
구강
아, 구강 악안면?
네.
악안면.
외과.
네,
네.
네.
그거지 않을까요?
네.
그 안면윤곽?
네,
그리고
네, 맞아요.
양악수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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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네.
양악수술.
맞아요.
네.
네.
그쪽인 것 같아요.
네.
오늘 많이 배워갑니다. 네, 9개의 전문과가 있고
<laughs>
네.
각각 다 1년의 인턴과 3년의 전문의 과정이 있습니다.
음, 음, 네.
네.
자, 지금 센텀 부부치과의 두 전문과는 진짜 1차 치과 진료에서 제일 중요한 두 과인 것 같습니다.
네.
통합치의학과는 진짜 일선에 계신 전문의 쌤이시고, 우리가 진짜 저처럼 임플란트나 그 지르코늄, 그 크라운 같은 거
음,
시리콘.
안 할 수 있게 막아주시는 이제 전문의 쌤이시고, 또 치주과 전문의 쌤께서는 제일 대표적인 게 임플란트
음, 네.
임플란트.
시술을 포함한 치주에 관한 질환을 치료해 주시는 전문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제가 또 궁금한 것이 예전에는 그 교정과가 굉장히 인기 있는 과였다고 들었는데요.
네.
현재는 어떤 과가 좀 인기가 있는 과인지 굉장히 궁금한데 제가 살짝 듣기로는 치주과가 굉장히 선호되는 과라고 들었거든요. 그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?
치주과가 예전 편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임플란트에 대한 전문성이 있기 때문에 또 요즘에는 밖에서 임플란트 수술을 배우기가 워낙 어렵기 때문에 치주과를 많이 선택하는 편이고요.
음,
사실은 치주과도 비인기과일 때가 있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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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나 임플란트가 없을 때 치주 치료만 할 때에는 사실은 기피하는 과이기도 했는데 임플란트가 대두되면서 요즘에는 인기과로 급부상을 하고 있습니다.
그 교정과 선생님들이 또 오해하실 수 있는데 교정과 인기 있습니다. <laughs> 인기 있고, 요즘 치주과가 제가 임플란트를 해보니까 임플란트가 이제 좀 활성화되면서 좀 치주과 선생님들이 좀 많이 인기가 또 있어지신 것 같아요.
네.
근데 이 수련 과정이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예.
음.
근데 치주과는 응급은 없지 않나요?
네, 응급은 없고요.
예. 예. 아까 그 무슨 악외과, 예.
네,
구강악
구강
구강외과
안면.
네, 구강 악안면외과.
악외과 요런 데는 이제 야간에 이제 레지던트
맞습니다.
네, 맞아요.
할 때 콜 많이 받고
네, 네,
예.
음,
교통사고 뭐 이런 거 있으면은 뭐 야간에 불려 나가고 그럴 것 같은데,
음,
네.
음,
음.
저희는 야간에 엄청 잠을 못 자거든요. 하루에 삐삐 뭐 한 옛날에 삐삐
어,
아,
세대인데 50건 100건씩 콜을 받으니까 너무
아,
음. 그럼 치과는 비교적 그런 일은 많지 않겠네요.
힘들었던 기억이 있어요.
네, 맞습니다.
음,
구강외과를 제외하고는 뭐 당직이나 이런 건 없기 때문에 비교적 의과에 비해서는 편한 편이고요.
음, 음.
저도 수능 보고 치과냐 의과냐를 선택할 때 그게 가장 크게 작용을 했습니다.
아.
아, 그렇군요.
<laughs>
어떻게 그때 선택을 지금은 치과 의사가 된 또 원장님, 대표 원장님이 된 지금 후회가 없으신가요?
같아요. 네.
네, 한 번도 후회한 적이 없습니다.
오, 프라이드.
네.
예.
특히나 틀니나 이런 거를 사용하기가 힘드신 분들을 임플란트를 해주고 음식을 잘 씹어 드시는 거를 볼 때 굉장히 보람도 느끼고 뿌듯하기 때문에 지금은 전혀 후회 없이 만족하고 있습니다.
음.
진짜 보람된 일 하고 계시고, 통합치의학과 전문의 선생님께서는 어떻게 뭐 과의 선택이나 치과 의사가 지금 되시고 대표 원장까지 되셨는데 어떻게 치과 뭐 원장님 되신 거에 대해서 어떻게 또 보람이 있으신지.
사실 통합치의학과 전문의로서 가장 보람을 느끼는 것은 아무래도 치주과 전문의와의 협진 부분에 있어서 환자들을 치료할 때인 것 같습니다.
음.
예를 들어서 당뇨, 고혈압, 골다공증 환자분들이 임플란트를 해야 하는 경우, 그리고 전악을 다 발치를 해야 돼서 틀니 단계를 반드시 거쳐야 하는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 틀니에 대한 지식을 좀 더 심화되어서 이제 가지고 있으니까 환자분들이 그 중간 과정을 아무래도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느끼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때, 그리고 어려운 치료들, 특히 다른 치과에서 치료가 안 된다고 해서 좀 절망해서 오신 경우에 저희 치과에서 치료를 해드릴 수 있다면은 그런 부분이 가장 큰 보람된 부분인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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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진짜 제가 사진을 좀 SNS에서 많이 보고 왔거든요. 부부 이제 사진 많이 올렸으면 더 환자 많을 것 같은데 부부 사진은 안 올리고 치아만 뭐 몇십 개를 올려놓으셨던데 진짜 그냥 치과를 모르는 사람이 봐도 이게 진짜 될까?
음.
하는 거를 되게 만드신 그런, 지금 보시면은 before after 한번 보여주세요.
음. 음.
<laughs> 보셨죠?
<laughs> 음.
진짜 대단하신 분들인 것 같아요. 그 치과 전문의로서 정말 특수한 분야에 또 이렇게 어려운 시술들을 하시는 거 보니까 존경스럽고, 또 제가 최근에 치과를 또 많이 다녔기 때문에 치과 선생님들한테 좀 궁금한 게 많았는데 시원스럽게 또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음.
예.
네.
좀 치과를 꿈꾸는 학생들이나 또 학부모님 보시고 계실 건데, 예, 마지막으로 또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면 어떨까 싶어요.
<laughs>
예.
치아는 사실 있고 없고에 따라서 우리 생명에 직결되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non-vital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삶의 질과는 굉장히 큰 연관이 있다고 생각이 되어지거든요.
음.
그래서 환자분들을 치료할 때 느끼는 보람이 이 사람의 삶의 질을 향상시켜 주었다, 훨씬 더 건강하고 풍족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드렸다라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크게 와닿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이제 좋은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굉장히 보람을 느끼면서 감사하게 일하고 있습니다.
예,
네.
네.
준비하신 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네.
예.
아니, 이렇게 협진이 가능하고 도와주는 관계가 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그렇죠. 이게 이름이 그냥 부부치과가 아니고 제가 촬영하면서 뵀는데 금술이 이렇게 좋은데, 예,
네, 환자 입장에서도 너무 좋고. 네.
<laughs>
협진도 너무 잘 될 것 같아.
같은 과인 것보다 이게 너무
예.
네.
좋은 것 같아요. 네.
맞아요.
네.
네, 그래요.
환자 입장에서도. 네.
맞습니다.
자, 분위기 좋은 병원에서 받는 게 낫겠죠. 예.
네.
그래서 오늘 이제 저희가 세 번째 시간 가졌는데 이제 오늘은 좀 질환보다는 이제 치과의사에 대해서 궁금했던 점들 저도 많았고 또 아나운서님도 좀 궁금한 거 있으셨는데 좀 많이 또 시청자분들도 이제 치과의사에 대해서 좀 궁금점이 좀 해소가 됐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예.
네.
오늘 답변 주신 센텀부부치과, 예, 여기가 어디죠, 위치가?
해운대구 반여동 장산초등학교 옆에 있습니다.
네. 예, 주차장도 완비가 잘 돼 있고 또 실력 있는 두 분께서 정성스럽게 또 진료를 봐주시니까 또 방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<laughs>
예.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 예.
감사합니다.
저희 그 인사하는 거 그때 배우신 거 안 까먹으셨죠?
네.
예.
네.
<laughs> 구독, 좋아요. 자, 한번 해볼까요? 자, 하나, 둘, 구독,
네.
구독,
구독, 좋아요,
좋아요,
좋아요, 알람 설정
알람 설정.
알람 설정 부탁드려요.
부탁드려요.
예.
출발!
출발!